루루의 장난감 나라. 요새 커플 그림을 그려달라는 의뢰가 쏟아지고 있어. 덕분에 이렇게 새 옷도 장만했지. 그런데 단체 그림을 그려달라는 사람들은 영 없네. 난 모든 그림에서 제일 유명한 화가가 되고 싶단 말이야. 단체 그림 그리고 싶어. 어? 저 사람은 그때 우리를 상대로 멋대로 삼각관계니 뭐니 이름을 붙인 화가잖아. 그러게, 마침 잘 만났다. 그때의 원한을 지금 갚는 거야. 어? 하리야, 너희 그림도 저 화가가 그린 거야? 너희 그림도라니? 그럼 가은이 너랑 이안 오빠 커플 그림도 저 화가가 그린 거야? 어어. 와, 진짜 너 짜증나네. 누군 그렇게 멋진 커플로 그려주고 누군 삼각관계? 이봐요! 어? 어? 당신들은? 저 기억하죠? 이럴 수가! 단체 그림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단체로 우르르 몰려오다니! 이건 하늘의 뜻이에요! 네? 자자, 다들 여기 서보세요. 네, 그렇죠. 그분은 바닥에 앉고. 어어, 이게 아닌데. 아주 좋아요. 스마일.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네요. 고마워요, 여러분. 어? 우리 뭐 한 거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어. 그래도 이번엔 가은이를 그렸던 그림처럼 좀 멋지게 그림을 그려서 어디 홍보해주지 않을까? 어? 그러려나? 그건 좀 기대되는데. 무려 8명이나 나온 단체 그림이라니. 우정 그림 홍보에도 가족 그림 홍보에도 아주 딱이야. 흐흐흐, 역시 하늘은 나의 편이라니까. 손 좀 풀고 어디 시작해볼까? 먼저 사진 위에 OHP 필름을 붙이고 검정 글라스데코 펜으로 테두리를 샤샤샤. 근데 이거 사람이 잔뜩이다 보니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 아무래도 안 되겠어. 그냥 지금 선을 딴 색만 칠해야지. 유유유. 다음은 검정색으로 칠할 부분들을 칠해줄 거야. 다 칠했으면 1시간 정도 잘 말려준 다음 한 명씩 차례대로 색을 칠해줘야지. 머리색을 칠하고 눈도 칠한 다음 피부도 칠하고. 어휴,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 다 칠했으면 완전 지쳐서 쓰러졌겠어. 어라? 그런데 사진이 어디로 갔지? 옷이 어떤 색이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에이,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내 맘에 드는 글라스 데코로 옷을 색칠해버려야지. 먼저 반짝이 3종 세트. 얘는 노랑 반짝이, 얘는 연두 반짝이, 얘는 분홍 반짝이. 바지는 컨페티 3종 세트. 분홍색, 흰색, 하늘색. 신발은 야광 글라스 데코랑 금빛 글라스 데코로 칠해볼까? 오, 이거 색이 완전 화려하잖아. 이제 조금씩 남은 부분들을 칠해줘야겠어. 다 칠했다! 그 다음은 오래오래 말려주면 완성! 저번에 가은이 그림처럼 공원에 걸어두겠지? 어떤 그림이 나오려나 너무 기대된다. 어쩜 어쩜 이거 전에 그 셋 맞지? 맞아, 아직도 삼각관계 진행 중인가 봐. 막장이네 막장. 어? 어? 저 사람 삼각관계 여자다. 우와, 정말이다. 신기해. 삼각관계? 이게 뭐야? 다른 애들 어디 가고 왜 우리 셋만 있어? 저 사람 삼각관계래. 삼각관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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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각관계.
화가 어디 갔어? 당장 나와!